지난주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옛날에 옛날에 상여가 있을 시절에 우리가 박해 시절에 상여를 해요. 근데 그 전에 상여를 움직일 수 있는 그 집안은 돈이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박해 시절에 상여를 저희가 끌고 갔을까요? 못 갔을까요? 그냥 아마도 우리 선조들은 가죽대기에다가 이렇게 싸서 조용히 몰래 몰래 갔을 거예요. 상여를 끌고 가면서 연도를 담당했을 때는 한불 수교조약이 끝나고 종교의 자유가 있을 때에 그렇게, 그러니까 프랑스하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 프랑스가 맨 마지막에 수교를 해요. 그때에 종교의 자유를 허락한다라는 조항이 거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음 놓고 종교활동을 그때서 할 수 있고 그때서야 비로소 박해가 끝납니다. 즉 상여를 상여의 고인을 모시고 걸어가면서 연도를 했다면 그거는 박해 시대 이후고요. 박해 시대 때는 우리는 조용히 몰래 몰래 갔겠지요. 아무튼 그 계하고 응은 그 일반 유교에서도 상여하면 앞에서 종치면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하시잖아요. 그것을 둘이서 나눠서 해요. 우리 가톨릭도 계와 응을 맨 앞줄에 있는 사람이 계에 응을 하고 뒤에서 따라가는 사람이 어여 어여 했던 것처럼 합송을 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왜 설이라고 하냐면 기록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더라. 그리고 그 예수의 신부님이 찍은 1800년도 말쯤에 찍은 장례를 하는 영상이 귀향에 있어요. 거기에도 보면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뭐 수위가 삼배다가 아니고 삼배 옷은 정말로 죄를 많이 졌다고 그래서 자식들이 입는 거예요. 거칠거칠한 거를. 그러니까 지금 거꾸로 됐죠. 일본식 문화가 되고 삼배 옷을 입히는 이런 부분들이 그게 옛날부터 있었다? 아니에요. 삼배 옷이 아니고 가장 좋은 옷으로 입혔어요. 근데 그것도 그 뭐 비단이나 이런 걸로 입혔던 분들은 돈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예? 돈 많은 사람들만 입힌 거죠? 그럼 돈 없는 우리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냥 깨끗한 걸로 들어갔어요. 그 삼배만 우리가 죄인이라서 삼배 옷을 거칠거칠한 걸 입고, 아마 기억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예전에 입관 전에 삼배 옷을 이렇게 반만 지팡이 짚고 언제까지 할까요? 이게?
입관하고 나면 제대로 입죠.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이제 돌아가셨다고 해요. 혹자는 요즘에 상조회사에서 일부 직원들이 우리 가톨릭에서 전례를 하는데 저희들 가기 전에, 그러니까 평화상조 말고 제가 평화상조에 가서 강의할 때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인데, 돌아가시지 않았으니까 절 한 번만 하세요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신자들이. 그럴 때 우리 연령회 회원님들은요, 그 즉시 스톱! 우리 가톨릭은 돌아가셨으니까, 선종하셨으니까 그냥 절 두 번 반 하는 거야. 저희는 돌아가신 거예요. 안 돌아가셔서 안치실에 계셨다가 입관해서 꽁꽁 묶으니까 그제서야 돌아가신다? 아니에요. 이미 돌아가시기 전에 임종전 기도를 하고 돌아가신 후에 운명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바쳤는데, 자, 이제 연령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연령회란 세상을 떠난 교우의 임종부터 장례에 이르기까지 철저한 크리스천 정신으로 장례에 따른 제반 절차에 정성을 다해 희생으로 봉사하는 연령회는 한국 천주교회 제도 안에 있는 단체로서 담당 사제와 분당 사제의 명과 지도를 받아 가족들이 슬픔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위로와 기도 등 상장례 일체에 관하여 희생과 봉사를 수행한다. 이거 다 배우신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하셨어요. 애독을 가장 많이 실천하는 가톨릭 단체를 꼽으라면 거룩한 장례를 위해 새벽이든 한밤중이든 장례식장으로 달려가서 슬픔에 젖은 가족을 위로하고 함께 기도하며 거룩한 장례가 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장례 절차를 돌보는 희생봉사가 비신자인 경우에는 입교를, 쉬고 있는 교우는 회심을, 또한 봉사하는 연령회원들은 신앙의 심화를 이룸으로써 교회 발전과 선교에 이바지하고 있다. 이렇게 잘 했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어깨에 뭐가 생겨요? 이등병이었다가 일병이었다가 상병이었다가 병장이 된 다음에 병장을 차요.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연령회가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얼마나 애를 많이 쓰십니까? 이 쫙 올라가 뽕이. 뽕이 싹 자기도 모르게 올라가. 안 그러려고 했는데 자꾸 올라가. 왼쪽 올라가면 내리려고 오른쪽 올라가고 막 이래. 내려가, 이씨. 지랄 자꾸 올라가 이러면 왜? 왜 그럴까요? 그게 마귀의 장난이에요.
여러분들이 장례를 치르러 가면서 정말로 아름답고 좋은 마음으로 가시는 건 맞아요. 근데 한번 돌이켜보세요. 우리가 장지를 가면서 어떻게 했을까? 어떤 마음으로 했을까? 연령의 기술자가 되지 마시고 봉사자가 되셔야 돼요. 견장을 이렇게 차고 수고했다고 하니까 내가 그래 수고한 거야. 나는 안 그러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자꾸만 올라오고. 그러면 끌어내리세요. 기도하면서. 끌어내려서 정말로 겸손한 마음으로, 정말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정말 공경하는 마음이면 진짜 겸손한 마음으로, 아이고 무슨 말씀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거 주신 것만 해도 감지덕지죠 라는 마음으로. 그렇지 않아요? 입관 다니시면서 여러분들 뭘 느끼셨어요? 저도 24년 동안 하면서 늘 누워 계신 분을 보면서 이전 거보다 배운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연령회가 생겨난 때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어요. 1784년 우리 교회가 설립된 시기부터 박해 시대 때 초상이 나면 서로 돕는 차원에서 어떻게 도와서 숨어서 지냈는데, 숨어서 지내니까 장례가 나면 우리끼리 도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아까 조금 전에 시신을 공경해야 되는 그 이유 때문에 우리 선조들은 박해 시대 때 돌아가신 분을 그 시신을 굉장히 귀하게 모셨어요. 왜냐하면 그냥 허디를 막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하느님의 궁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그렇게 교리를 배워서 어떻게든지 뭐 그래서 박해 때 시신을 찾아다가 모셔가지고 가고 저기 순교하신 분을 모셔다가 갖다 묻은 이유가 그 이유예요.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그 시신을 공경해야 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어떻게든지 박해에 의해서 이 목이 잘리고 그러면 한 거예요. 제 이름 모르지만 김대건 신부님 목을 여기다가 메고 들쳐 미리내까지 가신 분, 목 잘린 목을 여기다 이렇게 목걸이에서 이렇게 메고 등에 업고 미리내까지 가셨다고요. 그분은 지금 이름 기억이 안 나지만 그런 식으로 시신을 굉장히 공경하면서 모셨다는 거예요. 이런 연령회가 1894년 이전에 그러니까 수교된 거, 그러니까 그 뭐지? 국교, 프랑스하고 수교된 이후에 마음 놓고 활동하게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장의사가 생겨요. 장의사. 예전에 노란 걸로 장례 장의라고 써있는 기억나시죠? 그 장의사 하시는 분 중에 꽤 많은 분들이 연령회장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미 장례 문화가 우리는 그 서양에서 내려온 돌아가신 하는 기도가 있고 우리의 장례 문화가 있고, 근데 거기에 우리는 천주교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이런 문화가 좀 더 빨랐다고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도 사서 쓰고 뭐 이런 것들, 소위 말해서 지금의 상주에서 팀장 마냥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다고 기록에 나와 있어요. 연령회는요, 우리 또 여기에는 연령회 회원이 하는 것도 있고 회장님들이 하는 것도 있어요. 우리 연령회 회원 아니신 분들도 잘 보셔서 보세요. 교적이 어디 있나 확인해야죠. 혼배했느냐, 혼배해서 이혼했는데 예를 들어서 그 혼배를 풀었느냐, 이혼해서 혼자 사느냐, 이혼해서 또 결혼했느냐, 이런 부분에 이제 조당이잖아요. 첫영성체를 어렸을 때 했어요. 그러면 세례 받고 첫영성체 한 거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어려서 세례를 받았는데 성당을 다녔는데 첫영성체를 빼먹었네? 예를 들어서 마태오라는 세례명은 있어. 이 상담하러 갔는데요. 그런데 확인해야 돼요. 이 사람이 왜냐면 보통 그런 분들은 성당, 얘 세례는 받았는데 성당 안 다녀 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확인해야 돼요. 첫영성체를 했느냐. 이거 안 했으면 세례만 받았으니까 뭐예요? 장례미사 때 성체를 영하면 안 되잖아요. 이런 체크가 돼야 됩니다. 건성이 아니고 조당 교회는 조당도 마찬가지예요. 조당이냐 아니냐. 시신기증 했습니다. 상담하러 갔는데 그러면 고인 안 치시고 계세요? 아니요, 모시고 갔는데요. 시신기증을 하고도 입관하고 장례미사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돌아가시면 그냥 바로 모셔가니까 그럼 뭐 빈소도 없고 이런 건 모르지만 수의 안 입히고 양복 입혀서 입관기도 해드리고 출발하고 성당에 모셔서 장례미사 한 다음에 끝났습니다. 그러면 앰뷸런스 모셔가시고. 가톨릭 의대에서는요, 빈소에서 성당까지 와서 빈소에서 성당까지 모셔다 드리고 성당에서 끝나면 모셔가요. 가톨릭 병원이 아닌 다른 데서는 빨리 모셔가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가톨릭 저기 그 성모병원에 기증하고 딴 데를 기증할 수 있잖아요. 그 판단을 잘 해가지고 다른 데 기증했다고 그러면 잠깐만, 그럼 저희는 거기 그거 안 하는데요. 그럼 뭐 리무진 타면 되잖아요. 버스 하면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회장님과 회장님 되실 분과 그리고 회장님을 보좌할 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매장, 합장, 탈관, 소렴, 대렴은 꽁꽁 묶는 거잖아요. 대렴은 왜 하는 거냐? 지방마다 탈관제라고 있죠. 미라처럼 꽁꽁 묶는 거. 탈관을 하기 위해서 여기 남겨놓고 고인을 관해놓고 지방에 내려가서 성관에 옮기는 얼굴 보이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대렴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상조에서 우리 부모님에게 효도하려면 대렴을 해야 된다고 그러고서 수의는 두 번 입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막 양복 입고 위에 코트 또 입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가톨릭은 입관할 때 입관이에요. 입관 전 기도가 있고, 이따 제가 설명을 이건 내일 또 드리겠지만 입관 전 기도가 있고 입관, 관에 모셔놓고 기도하는 게 입관 기도예요.
그럼 그때 뭐예요? 우리는 고인을 얼굴을 보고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씌운다 그러면 무슨 소리야 하고 해야 돼요. 그러려면 사실은 상조회 팀장에 가서 사과사과 하기 전에 연령회장님들이나 연령회원이 빨리 가서 움직여서 유가족에게 입관할 때 연령회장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해. 입관할 때 연령회장님이 결정하기 전에 손 대지 말라고 해. 이 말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상황 파악을 해서 해야 돼요. 뭐 종교의식 다르고 산골 때문에 장례미사 못하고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저희가 하느님 백성으로서 해야 되는 행위를 잘 하는 게 연령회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측되는 장례미사를 대비할 연령의 문제점 어떻게 해야 되나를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3일장을 하는데 코로나 때 4일장, 5일장 그거 기억나세요? 이 급변하는 시대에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또 코로나 같은 게 또 오면 또 4일장, 5일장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연도라든지 장례 문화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쩌면 10년 안에 3일장이라는 단어가 없어지고 고인이 돌아가시면 일단 안치실에 모셔놓은 후에 제가 장례식장 사장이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돌아가신 다음에 급하게 화장장을 예약하고 쩔쩔맬 게 아니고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모셔오세요 하고 하루나 이틀 거기에 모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느 날을 정해서 소위 말하는 이제 이틀 후나 뭐 다음 날이나 뭐 되겠죠. 그날 아침에 9시부터 시작해서 저녁 때까지만 손님 모시세요 라고 될 거라고 저는 감히 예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쌈박하게 하는 거죠. 아침에 시작해서 입관하고 저녁 때까지 다음날 정해진 시간에 가게 하고. 그러면 뭐예요? 화장장이 지금 모자란데 그런 것들을 원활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장사하는 상조회사 입장에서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하루만 딱 놓으면 비즈니스상으로는 얼마든지 짭짤하게 빼먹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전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애도 안 낳잖아요. 그죠? 결혼도 안 해요. 3일 내내 빈소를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지켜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연령이 어떻게 변해야 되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직도인데 요 위에 생각하지 마세요. 장지를 지금까지 수행했던 분들이 연령회원이었어요. 초상 가서 처음 시작해서 입관하고 출관하고 장지까지 갔다 온 3일 동안 고생하셨던 우리 존경하는 우리 선배님들 장지 수행했어요.
아우, 내가 40살에 시작했는데 벌써 70이네? 30년에, 지금 화장장 가면 30년에서 40년에서 그래요. 그 대부분 뭐라고 그러시냐면, 근데 밑에 놈들이 하나도 없어 그런다는 거예요. 이게 바뀌어야 돼요. 3일 내내 따라다니는 걸로 하기에는 이제 평균 연령이 너무 올라갔어요. 그리고 시대의 흐름이 바뀌었는데 그걸로 하자, 그렇게 하자 그러면 내가 정신 나갔어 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 연령회는 바뀌어야 됩니다. 어떻게? 나눠야 돼요. 내가 다, 아무도 없어도 나 혼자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가야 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여기 계신 우리 선배님들은 조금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장지를 갈 수 있다고 하면, 그렇지 아니한 부분은 직장 생활하는 사람도 거기에 껴들어가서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그래서 장례미사에 관련돼서는 고인을 모시고 들어가고 나오고 신부님 미사할 때 향 들고 성수 들고 하는 이런 복사팀을 별도로 운영해서 이 선정봉사단이 그동안 기존에 한꺼번에 우리가 다 했던 그 일을 덜어줘야 돼요. 그러면 그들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냐면 뭐 교통정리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출간 갔다 오기 전에 준비도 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연도를 많이들 안 가니까 연도 가창을 해줄 사람들 양성이 필요합니다. 유가족을 위로하라고 했어요. 예전엔 시신을 막 수의 입히는 것만 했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유족을 위로해야 돼요. 그럼 뭘로 해요? 기도로 해야 되잖아요. 조의금 많이 내는 걸 위로할 수 없고 손잡고 나도 니만 말어 라고 하는, 하지 말라고 얘기하면서 남의 염장 부리는 거 이거 말고 유족을 위로하려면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3일 동안에 비는 공간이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유가족이 가서 준비하고 상담하고 하는 그 사이에 빕니다, 시간이. 그 다음에 입관할 때에 전에는 밑에 내려가서 고인과 함께 보면서 묵주기도를 하거나 조용히 연도를 하거나 유족들이 봤는데 지금은 상조회사들이 다 자기들이 다 한 다음에 오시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위에서 저 떠드는 소리 들리죠? 저렇게 떠들고 있다고요. 엄마가 수의를 입고 있던, 엄마가 누워서 우리가 원래 기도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때 거기서 함께 유족과 기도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3일 동안 따라다녔었던 분들을 장지수행 선정봉사단이라고 제가 지칭을 해볼게요. 이게 원래 중심이었잖아요. 여기서 복사단과 연도를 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이제는 더 이상은 계단을 못 올라가겠어. 내가 이제는 다니면 유가족이 나를 건사해야 되는 연령회원이 되고 말았네? 라는 시기가 언젠가 오실 거 아닙니까? 용인 천주교류지를 쫙 봤는데 저 계단은 내가 못 올라갈 것 같아.
본인만이 알잖아요. 연령회 활동하는 거, 기도하는 거 다 자유지만 내가 안다고요. 근데 저는 그 시기를 어떻게 보냐면 내가 갔는데 거기 함께 가는 유족이 나를 걱정한다. 장지를 따라갔어요. 근데 유족이 저 할머니 어떡하지? 저 할아버지 어떡하지? 라는 눈총을 받는 순간에는 연령을 그만두시는 게 아니고 같이 빈소에서 입관 출관 아니면 연도를 해주시는 걸로 하시면 돼요. 마치 장지를 못 가면 내가 모든 게 끝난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은요, 약이 너무 좋아서 죽지 않아. 무릎도 다 수술하면 다닐 수 있고요. 죽고 싶어도 못 죽어요. 우리 어머니가 맨날 나보고 이제 저기 병원에 보안과 갔다 오는 길에 아우 난 죽어야 돼. 뭐 또 내과 갔다 오면 죽어야 돼. 그럼 제가 어머니한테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엄마 그러면 먹는 약에서 매일 하나씩 알약을 빼. 그럼 우리 어머니 뭐랬냐면 아 그건 어떻게 빼니? 그러면 밥을 적게 먹든가. 아우 이 고기 끊으면 죽잖아. 그죠? 그러면서 웃으면서 다녀요. 근데 여러분들도 죽고 싶어도 못 죽어요. 약이 너무 좋아서. 근데 뭐가요? 기운이 빠지잖아. 기운이 빠지고 내가 버스를 탈 때 아유 아유 이러면 그냥 연도 가요. 저 장지 가지 말고. 제가 교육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냉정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나누세요. 예수님이 늘 사랑을 나누라고 했잖아요. 견장 내리고 견장 뜯어내고 나만이 장지를 갈 수 있고 나만이 연령회를 할 수 있고 우리만이 하고 우리끼리 틀을 잡는 그런 연령회 이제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문을 열어야 밑에 놈들이 들어오지. 내가 30년을 했어, 40년 했어, 20년 했어. 아우 내가 이 나이 먹도록 해서 힘들어 죽겠어. 근데 밑에가 안 들어와. 왜 안 들어오겠어요? 바깥에서 보는 사람이 아우 잘해서 정말 훌륭하십니다만 했겠어요? 아닐 거라고요. 우리 연령에 문 여세요. 문통 낮추세요. 그래서 제가 회사가 출근했다가 나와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오 괜찮아. 아침에 출근만 하고 가. 야 너 일요일하고 토요일은 쉬지? 그럼 그때 장지 같이 가자. 이렇게 문턱을 낮추세요. Anytime 무슨 일이 있으면 무조건 장지를 가야 해야만이 연령회원이 되는 시대는 지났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연령회 운영이 될 수가 없어요. 회장이 무슨 죄를 졌다고, 물론 임원들은 새벽부터 밤까지 오픈해놓고 열려야 돼요. 그런데 이 회장도 마음 놓고 놀러 다닐 수 있어야 돼요. 선정봉사단과 가창단과 곡사단 위에 회장이 있고 부회장이 있고 총무 정도 있으면 적어도 거기 있는 회장이나 부회장이나 총무는 교대로 상담도 갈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나누지 않으면 절대로 여러분들 밑으로 젊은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레지오하고 총구역이 진심으로 움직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연령회장도 그 레지오 단장처럼 아주 쉽게 룰을 만들고 쪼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교구에서 부회장 겸 교육 담당 교육분과장을 맡고 있는데 10년 뒤 문제를 생각을 해보자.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해서 50살 정도 되는 친구들이 지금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 거냐. 그걸 연구하려면 방법은 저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저렇게 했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훌륭하신 선배님들, 전장 내리고 문턱 낮추고, 그리고 저는 장지는 못 가는데 이것만 해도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사람을 많이 모아서 한 가지만 해도 제가 연령회원입니다라는 은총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느님이 주시는 은총을 나눠 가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직도 출간할 때 새벽에 버스를 자기네 성당에 와서 출간하는데 데려오라고 세네 명을 타려고 오라고 하는 성당이 아직도 있어요. 옛날에나 버스가 동네 아무데나 주차를 하지, 지금 저 판교나 이런 데 주차하고 있는데 새벽에 1시에 일어나서 그 버스 데리고 저 자기 차 타고 판교 가서 버스를 끌고 다시 이리 와. 그럼 우리 연령회원들 다 목숨 걸고 일하는 거예요. 정신 나가고 바보 같은 짓이라고. 그게. 시대가 바뀌었어요. 본당마다 아마 승합차 있죠? 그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반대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다 데리고 셔틀하면서 다 데리고 다니고 다 모시고 가는 거, 택시 타세요. 그거 보험료보다 훨씬 싸요. 강동 성심병원, 경희대, 아산병원 택시 2대 왕복해봐야 2만 원이면 땡쳐요. 그게 훨씬 싸요. 덜 힘들어요. 위험하지 않아요. 뭔 일 나면요 정말 큰일 납니다. 지금 세상이 바뀌었어요. 옛날 같지 않아요. 그럴 수도 있지라는 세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럴 수도 있지 그러는데 집에 있는 냉담하는 애가 무슨 소리야? 대주교 나와. 소송 건다고요, 지금은요, 세상이. 그거 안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승합차 타고 함께 다니는 거 편하시죠? 4명씩 나와서 택시 타고 갔다 오세요. 그 돈이 훨씬 더 경제적이고 위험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